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한번 화면 보고 함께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날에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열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을 거두기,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닷셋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호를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 자손 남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기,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명절과 하나님의 절기에 대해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록한 이유와 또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누어 보고 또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명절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노린 건 아닌데 우리가 한 장씩 한 장씩 쭉 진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딱 추석 명절에 딱 오늘 내용이 하나님의 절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제 이런 걸 보고 이제 하나님이 이런 것도 일하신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거든요. 음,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안식일이랑 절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절기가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절기들에 대해서 이제 이십삼 장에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분량이 너무 많아갖고 우리가 다 하지는 않을 거예요. 먼저 절기 그러면 우리가 막 이제 성경이나 교회에서 보면 막 절기를 지킨다, 절기 지킨다 하는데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말로 그냥 명절이에요, 명절. 근데 어, 우리가 이거를 뭐 우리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사람도 그렇고 왜 지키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명절을 왜 지키세요? 지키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사실 명절 안 지켜도 뭐 우리 삶에 뭔가 막 이렇게 잘못되고 그렇지 않잖아요. 명절에도 일하시는 분들 일하시고 또 사는, 그냥 똑같이 사는 분들 똑같이 살잖아요. 근데 명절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뭘까? 이걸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지정해 주신 명절이에요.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명절들은 우리 고유의 명절이잖아요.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명절들은 누가 어떻게 제정했는지를 명확히 알지는 못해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요새 지키는 명절들은 설날, 뭐 정월대보름, 추석, 뭐 동지나 뭐 섣달그믐 요 정도거든요. 이제 신정이나 섣달그믐은 첫, 새해 첫날 그리고 그 해의 마지막 날 갖고 막 재해 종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좀 그 정도는 지키지 뭐 그 이외에 뭐 영등날, 삼진날, 뭐 유두, 칠석 이런 건 사실 우리가 요즘에는 잘 안 지켜요. 뭔지도 모르고. 근데 여러분 이런 거 지킬 때 어떤 마음 갖고 어떤 생각 갖고 지키세요? 이게 각 문화, 각 문화권마다 다 명절들이 있거든요. 사-, 이게 사실 지금 우리나라 명절이지만 이게 아시아권에는 거의 겹쳐요. 이 명절들이. 그러면 비슷한 문화권 안에서 비슷한 어떤 신화나 전설 갖고 이 명절들을 이렇게 지키는 거거든요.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칠석이 그래요. 어, 이 견우직녀 얘기. 일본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몽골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아시아적인 동일하게 있어요. 근데 걔네들이랑 우리들이랑 뭔가 공통적으로 뭔가를 기억할 만하고 기념할 만한 그런 날은 아니란 말이에요. 단순히 저 전설 하나만 갖고 우리 문화로서 우리가 명절을 지킬 뿐이에요. 대부분 이 명절이라는 개념 자체가 어떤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뭐 왜 명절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드리는 목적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뭐, 뭐 설날에는 사실 어릴 때는 용돈 받으러 세뱃돈 받으러 가고 추석에는 뭐 송편 빚으러 가고 뭔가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기념하고 만나고 좀 그런 개념으로 사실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기념은 차라리 좀 괜찮아요. 그냥 뭔가를 기념하기 위한 명절 만드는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광복절 같은 경우가 이제 명절까지는 아니지만 기념일로서 이제 공휴일로 지정해갖고 하는데 그거를 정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날을 잊지 말자고 우리가 기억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육이오 전쟁 이후, 아니 저기 일제 식민지 강점기를 이겨낸 날이 이제 광복절이잖아요. 광복했다 해갖고. 근데 우리가 그걸 잊으면 안 되니까 그날을 이렇게 지정을 하는 건데, 우리가 그걸 명절까지 부르진 않아요. 그냥 공휴일로 하지. 근데 이 명절들은 어, 흔히 이제 기원한다 그래요. 기원. 기원이 뭔가요? 비는 거예요. 비는 거. 빌거나 아니면 뭔가 좀 이렇게 희망하거나 그런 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주로 이제 나쁜 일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면서, 또 비가 오기를 바라면서, 추수가 잘 되기를 바라면서, 좀 어떤 이런 기원의 의미로 이런 명절들을 우리가 지킨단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이 고유 명절들이 전부 다 그래요. 전부 다 기원. 사실 추석도 우리가 추수에 대한 감사로서 드리는 추석의 의미도 있지만, 추석, 보통 추석이 이제 추수하기 직전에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석을 잘 드리면 하나님이 다음 해에도 더 많은 풍작물을 주시길, 올해 더 많은 풍작물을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하늘의 신에다 이제 기도를 하는 게, 명절을 지키는 게 추석의 기본 개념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를 기념하고 기원하면서 명절을 만들어갖고 지킨단 말이에요. 근데 기, 기원이 뭔지는 몰라요. 어디서부터 왔는지, 누가 만들었는지는 몰라요. 근데 이스라엘의 이 절기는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거다라는 차이가 있거든요. 왜 우리가 전에 얘기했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몰록이라는 이 이방신을 섬겼다고 이야기했었어요. 이 몰록이라는 신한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자기 자식을 제물로 바쳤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 바친 이유가 이 한 자식을 바침으로 인해서 나머지 자식들이 다 잘 살기를 바라면서, 저 몰록이라는 신이 지켜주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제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제사를. 근데 그게 지금 우리가 지키는 이 우리의 명절이랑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 그냥 방식의 차이일 뿐이지. 뭐 우리나라 명절이 뭐 이렇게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명절들이 생겨난 그 시기와 이유가 대부분 미신과 어떤 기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명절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즘에는 뭐 그런 기원 같은 거 우리가 갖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뭐 요즘 사회에 뭐 과학이 그렇게 넘치고 발전했는데 무슨 조상님들이 뭐 지켜주고 뭐 우리 기우제를 드리면 비가 오고 그런 거 안 믿잖아요, 현대 사람들은. 근데도 제사 드려요. 근데도 산소 가갖고 이거 해요. 제초하고. 왜 그래요? 왜 산소는 그렇다 쳐요. 근데 왜 그렇게 제사들을 드릴까요? 제가 제 친척들 집 가보면은 제사 드리고 기도하면 그런 얘기들을 해요. 아, 이렇게 제사 잘 드렸으니까 우리 조상님들께서 우리 일 잘 되게 해주실 거야. 막 그런 얘기들을 하세요. 저걸 왜 믿지? 저는 그런 생각 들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조상님이나 아니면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돌아가신 우리 부모님에 대한, 대한 어떤 제사들을 많이 드려요. 근데 솔직히 그 마음은 이해해요. 왜냐하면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마음 때문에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근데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잘 와서 드셔야 되니까 음식 잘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도. 근데 우리가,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명절에 제사 안 드리고 집에서 이제 예배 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단순히 그냥 예배 드리기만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날에 우리가 기본적인 추석, 설날 이럴 때 제사 드리면서 우리 일반 사람들은 그래요. 부모님들, 돌아가신 부모님들 아니면 조상들 생각하면서 막 제사 드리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들을 생각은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그들을 추억하는 거예요. 아, 이분이 이랬었지, 우리 엄마가 이랬었지, 우리 외삼촌이 이랬었지 이러면서 추억을 하면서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그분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기일이나 그럴 때 예배를 드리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들도 우리의 가족이었고 우리의 공통된 마음의 아픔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나누고 그거를 추억하고 하면서 그럼에도 이 가족이 이렇게 모여갖고 추억할 수 있는 이 상황 자체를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게 기독교인이 명절 드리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건 다 알겠는데, 그럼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랑 상관없는 이 뭐 하나님의 이 유대인들의 이 명절 같은 걸 우리가 왜 알아야 되냐를 좀 알아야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 뭐 기독교인들 뭐 명절 지내는 방법 알겠다요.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이 명절, 이 레위기가 말한 명절을 도대체 왜 알아야 되나? 오늘 말씀이 이제 그거에 대한 이야기인데, 레위기 이십삼 장은 이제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요. 안식일, 유월절, 무교절, 속죄일, 초막절. 근데 이제 안식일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거예요. 주일. 육 일 일하고 칠 일째 쉬고. 요거 기본적으로 이야기하고, 유월절이 이제 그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제 그 문설주에 피, 어린 양 피를 칠해갖고 그거를 기념하는 거. 이제 그걸 지나면서 이제 유월, 유월절 지나고 이제 이들이 그 바다로 이제 도망가면서 그때 이제 힘든 상황들을 힘들게 겪었던 그때의 일을 기억하라고 무교절을 기억하게 하시고, 속죄일은 이제 일 년 동안 지었던 죄를 하나님 앞에 이제 속죄하는 날, 그리고 초막절은 그 모든 걸 마무리하면서 하나님한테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게 이제 초막절인데, 이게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이제 다 다루진 않을 건데, 어, 이 다섯 가지를 이제 이십삼 장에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거 말도, 이거 말고도 제사가 많아요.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 명절이 더 있는데, 이 다섯 가지를 유독 딱 꼽은 이유는 이 다섯 가지가 예수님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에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좀 기니까 그건 생략할 건데, 그 중에 마지막인 초막절에 대해서만 오늘 좀 살펴볼 거예요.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게 오늘 날 지금 올해 기준으로 이제 해놓은 건데 이제 하나님이 규정하신 건 이거예요. 칠월 달이 시작되면 첫, 첫날에 칠월 첫날에 너희가 이 성회를 열어라. 성회가 아니라 성스러, 성스러운 회의, 그냥 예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배를 열어라 하고 십 일에는 너희가 대속죄일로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칠월은 유대인들한테 되게 중요한 달이고 또 유대교에서는 이 칠월을 한 해의 시작으로 해요. 우리는 일월이 시작이잖아요. 근데 유대교에서는 칠월이 첫 달이에요. 그 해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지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초막절은 십오 일, 열다섯째 날부터 시작을 해서 칠 일간 지키고 여기 우리 제가 표시는 안 했는데 이십이 일에 마지막 날에 이제 예배를 한 번 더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막 수련회나 이런 데 가면은 시작할 때 예배 한 번 드리고 중간에 예배 한 번 드리고 마지막에 한 번 폐예배 드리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지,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서 이제 여기 보면은 유대교의 설날 같은 포지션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냐하면 칠월이 그들한테는 한 해의 시작이기 때문에 유-, 그 설날이랑 같은 포지션이거든요. 우리도 설날 하면은 그냥 단순히 지키는 명절이 아니라 우리한테 제일 기쁜 명절 중에 하나잖아요. 제일 큰 명절이고. 왜냐면 우리가 어릴 때만 생각해봐도 설날 되면은 가서 막 용돈 받고 좋은 일 나누고 막 그렇게 하들 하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도대체 이런 명절을 왜 지키라고 했나가 중요하겠죠. 근데 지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계속 반복하시는 말이 있어요. 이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계속 반복하시는 말이 있는데 어, 삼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지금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아라 계속 이야기해요. 이십삼 장 내내. 그러면 하나님이 왜 노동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나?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 안식일 쉬는 날에 너희가 노동하지 말아라 한 날에 예수님이 병 고치고 사람들 막 살리고 이래갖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막 공격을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아무 일 하지 말아라 라고 한 거는 그냥 단순히 뭐 뛰지 말고 돈 쓰면 안 되고 뭐 놀러 가면 안 되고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생계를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생계가 뭐예요? 생계는 말 그대로 내가 이 일을 안 하면 내가 다음날 어떻게 먹고 살지 모르는 그런 걱정이 생기는 일들을 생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생업을 멈춰라 라는 거는 하나님의 기준에서 너희가 쉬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우리 생각에는 이거 쉬면은 내가 오늘 못 먹고 살잖아, 내일. 내가 이거를 일을 해야 내일 먹고 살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왜냐면 네가 이거를 네 힘으로 하지 말고 나한테 맡겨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좀 쉬어라 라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쉼에는 모든 사람들도 들어가지만 가축도 들어가고 땅도 들어가고 노예들도 들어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쉼은 하나님께 예배도 있지만 이 연약한 자들, 또 땅과 자연, 동물에 대한 쉼도 이렇게 권장을 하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사람은 끝까지 한계까지 몰아붙여서 뽑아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막으시는 거예요. 사람의 방법으로 하지 못하도록. 음, 여기 보면은 이제 어떤 노동도 하지 말라라는 말이랑 이제 칠이라는 숫자가 계속해서 등장을 해요. 안식일이 언제죠? 일곱째 날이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초막절이 있는 달이 몇 달이라고 했죠? 칠월이에요. 그리고 두 번, 어, 십사 일 지난 이후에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하는데 십사 일은 이 주예요. 칠, 칠. 그리고 초막절이 시작되고 나서부터 칠 일 있다가 예배를 한번 드리고 마쳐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계속 칠에 대해서 반복이 나오는데 칠은 성경에서 성스러움을 의미하고 완전함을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숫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왜 하나님이 이렇게 계속 칠, 칠, 칠을 반복하냐면 너희가 이날을 구분을 해라라는 거예요. 구별해라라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칠, 칠, 칠을 맞추려고 한 게 아니라 너희가 그 일곱째 달 그리고 일곱째 날을 너희가 성스럽게 지켜라. 그 칠 일을 성스럽게 지켜라 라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지 말고 너희가 지금 하는 거 멈추고 내 방법으로 해라, 내 방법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명절과 이런 안식일을 지정하신 거는 그날을 성실하게 구별하고 성, 어, 이렇게 성스럽게 살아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왜 성스럽게 살아야 하고 왜 구별해야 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본 이때 당시에 출애굽해갖고 나온 상태였어요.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상태였어요. 그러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상이랑 달라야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의 이 마인드가 쩔어 있어요. 왜냐하면 평생을 노예로서 살아왔기 때문에 자기가 노예라는 그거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을 이거를 지켜라 지켜라 하면서 자꾸 구별시키는 거예요. 너희들이 노예였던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시키는 거예요. 우리도 사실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중에 안 죽는 사람 있나요? 안 죽는 사람 없어요. 다 똑같이 죽고 다 똑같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날을 이렇게 지정하신 거는 노예에서 자유민으로 구원하신 거에 대한 증거로서 삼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먹고 입으면서 살아가라라고 이제 그거에 대한 증명으로서 너희가 이 절기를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 초막절이라는 게 초막이 말 그대로 텐트예요, 텐트. 이렇게 한 요 정도 그냥 천만 이렇게 쳐갖고 치는 걸 이제 초막이라고 하는데, 사막에서 광야에서 이 초막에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갖고 살아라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그렇게 사십 년을 살아요. 사십 년을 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때를 이제 나그네 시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초막하면 나그네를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사십삼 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러니까 이들이 초막에 사는 게 그냥 자기들 의지나 어떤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이들이 광야에서 초막에 살게 하셨고 초막에 살 수 있게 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사실 결국엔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첫 번째 세대는 들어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를 못해갖고. 근데 다음 세대는 초막을 나가갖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정복하고 거기에 정착해갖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돼요. 노예였어요. 노예였다가 광야에 있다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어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사실 우리가 초막절을 지킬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초막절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였다가 광야에서 초막 생활을 했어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걸 먹으면서. 그러면서 마지막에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갔어요. 하나님의 땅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근데 이거를 우리의 삶으로 연결을 해보면 노예였던 때가 사단의 권세 안에 있던 악의 이 악과 죄 가운데 살던 옛날의 모습이 이 노예 때예요. 그리고 이 초막, 광야에서의 이 초막의 모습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의 삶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초막에 살던 사람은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마지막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죽었을 때. 그래서 이 광야의 삶을 이 땅 나그네에서, 나그네로서의 이 삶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건 사실 우리랑 아무 관계없는 명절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 초막, 초막절, 이 광야에서의 이 초막 삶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땅에서의 나그네에서의 삶을 이야기를 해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누구나 죽잖아요. 안 죽는 사람 없어요. 이 땅은 그냥 우리가 그냥 거쳐가는 곳이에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 우리가 백 년이에요. 저나 여러분 중에 나그네가 아닌 사람이 없거든요. 나그네라는 게 자기 집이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땅에 아무리 많은 걸 세워놓고 아무리 많은 걸 가져놨어도 결국 죽을 땐 전부 다 놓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나그네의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개 중에는 물론 성공해갖고 막 성도 쌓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도 결국 성은 놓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이 마련하신 그 초막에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거를 공급받으면서 살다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똑같이 광야에 살아요. 똑같이 나그네 삶을 사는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초막에 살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난 저런 거 싫다. 내가 내 힘으로 만들어서 내 집 짓고 살 거다라고 해요. 그러면 결국은 이 나그네 삶이 끝났을 때 어디로 향하냐라는 거예요.
이게 초막절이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 가진 의미거든요. 우리가 나그네의 삶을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초막에 거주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확실하게 보살피고 그 초막 안에서 내가 모든 걸 제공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게 이 초막절의 의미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절을 가장 기쁜 날로 드리는 이 명절이거든요. 세상의 명절은 기본적으로 복을 기원하고 액땜을 하고 대박을 기원해요. 아니면 그냥 노는 날 공휴일로 여기거나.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안 돼요. 우리한테 이 삶은, 명절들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이 초막을 기념하는 날이거든요. 하나님이 지난 날 동안 얼마나 나를 보살펴 주셨고 얼마나 채워주셨는지. 근데 이 초막이라는 건 결국 그냥 전적인 은혜란 말이에요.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 주시는 게 아니라. 명절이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지냈는지를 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지냈어요? 명절을? 그냥, 그냥 흘러가는 대로 지냈나요? 명절은요, 공격이 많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끔 공격들이 많이 들어와요. 자꾸 내 마음에 나쁜 생각 들게 만들고 내 마음 불편하게 만들고, 이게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가는데 그렇게 공격들을 해요. 왜냐하면 그 명절에는 우리가 친척들이 모이고 가족들이 모여서 감사했던 일을 기억하고 막 한 해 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하면서 뭔가 과거에 하나님이 나한테 하신 일을 돌아봐야 되는데 그걸 못 보게 해요. 어떻게든 싸우게 만들고 어떻게든 불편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서는 날들이 있단 말이에요. 앞으로도 살 거 아니야, 하나님 믿으면서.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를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고마움을 모르면은 우리가 앞으로 주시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고마워할 수 있을까요? 감사해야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감사가 없으면요, 사람이 교만해져요. 명절이라는 거는 결국 지난 날 동안 해오신 일에 대한 감사를 우리가 드리라는 거거든요. 기억해보고 되새겨보고 나누고 하면서 하나님이 지난 날 동안 우리 가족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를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의미의 명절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걸 안 하고 내가 그냥 단순히 내가 즐겁기 위해서, 내가 놀기 위해서 즐기는 명절은요, 하나님이 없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이걸 그냥 그렇게 지키게 되면 거기에 무슨 감사가 있겠어요? 일 년에 딱 두 번이에요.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설날, 추석 이렇게 크게 지키잖아요. 근데 일 년에 딱 두 번 드린 이 명절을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노는 날로 치부, 치부해버리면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지난 반년 동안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감사가 없는 사람은요, 내가 내 힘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해요. 내 능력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감사가 없으면 결국 교만으로 이어져요.
어, 감사가 없으면 내가 내 능력으로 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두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한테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 긍정적인 생각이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나는 내 능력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어라는 긍정적인 생각이랑 나는 다른 도움 필요 없어라는 교만이랑은 달라요. 긍정적인 거는 하나님 안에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가 못할 게 없어라는 긍정이랑 하나님 같은 거 신 필요 없어, 그냥 내가, 나는 내 능력으로 뭐든지 할 수 있어랑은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아무리 내가 보살핌을 받았어도 그걸 내가 보살핌 받았다 느끼지 않고 내가 내 능력을 했어라고 하는 사람은 교만한 거잖아요. 근데 교만한 사람은 결국은 넘어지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우리가 감사한 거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내가 내 능력으로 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란 말이에요. 어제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초막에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난 날들을 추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살펴 주신 날, 하나님의 명절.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저 주신다는 은혜를, 보살펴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요. 굳이 내 힘으로 살겠다고 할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만 지키면 돼요. 겸손하게 사는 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사는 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 감사하는 거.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를 인정하는 거. 그것만 하면 돼요. 그게 하나님이 이스라엘한테 그리고 우리한테 이 명절과 쉼을 주시는 이유거든요. 우리가 이걸 생각 안 하고 그냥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해서 쉬는 날 쉬어야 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난 날 동안 우리 가족 가운데 나한테 하신 일들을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좀 겸손할 줄 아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